동작 봐라!
아니 나도 왜?
똑바로 못해!
예? 일 잘하는 법이요? 제가 그런 걸 말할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제 이야기는 아니고 제 입사 동기가 해준 얘긴데 그 친구가 사내에서 부르는 호칭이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일 좀 제대로 하려면 서로 호칭을 잘 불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컸어요. 제 동기가요, 여기 입사하기 전에 딴 회사에 취직한 예비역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회사에서 호칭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예요. 특히 조심할 게 압존법인데 압존법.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예를 들어 부장님이 저한테
음주대리 어디 갔어?
하면
충성! 부장님, 음주 대리는 아직 외부 일정 복귀 안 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래요. 근데 제가 그렇게 안 하고
충성! 부장님, 대리님은 아직 복귀 안 하셨습니다.
라고 하면
대리님? 대리가 내 위냐? 님? 님? 네 위로 내 밑으로 다 집합.
말 한마디 잘못하면 진짜 제대로 찍힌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섯.
근데 입사하고 보니까 직급으로 부르지 말고 이름에 님만 붙여서 음주님, 철주님 이렇게 부르는 거래요. 그러니까 압존법은 없이 모두 평등하게 이름만 부르라는 거죠. 근데 제가 전날, 아니 동기가 압존법을 연습한 게 말이 꼬인 거예요.
오늘부터 우리와 함께 일할 김그래님입니다. 인사 나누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씨에 새로 입사한 김그래 사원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그래님, 이 그래님은 평소에 우리 제품 많이 써봤어요?
아, 낭만님아. 전 주로 H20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아, 님아, 그게 아니고...
한동안 님아 사원으로 불렀습니다. 네. 아, 진짜.
님이 라고 안 한 게 다행이죠.
그래님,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어요. 저 신입 때는 더한 실수도 했어요. 호칭 문제 금방 적응할 거예요. 저랑 한번 연습해 볼까요? 저 한번 불러보세요.
성민님, 낭만님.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낭만님.
한 번 더!
잘 부탁드립니다, 낭만님.
더 크게!
감사합니다, 조랑말리마. 열심히 하겠습니다.
모두를 평등하게 부르면 호칭에 신경 쓸 시간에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 좀 제대로 하려면 모두가 편하게, 응? 편하게 불러야 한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제 동기가 해준 말입니다. 아니, 발음 교정을 받는 게 빠르지 않나?
그래님도 잘 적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이름이 어렵지는 않죠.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님들아.